원래는 스포츠카를 탔었습니다. 원래 스포츠카를 탔는데 이제 제가 서핑도 좋아하고 액티비티한 거를 좋아했어가지고 이제 어떤 이동하는 것에 한계가 좀 생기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지프 이제 랭글러를 알게 됐는데 너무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네. 트레일레이트라고 써있는 배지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그 오프로드에 완전 최상위, 최적화된 최상위 버전의 이제 차량들에게 부착되는 배지입니다. 그래서 굉장한 프라이드를 가질 수 있어서 좋고요. 후륜 구동, 사륜 구동, 그리고 완전 오르막길 막 이런 것에 더 안전하고 또 그 재미가 있어요. 또 이렇게 기어를 바꾸는 재미가 있어서. 아, 근데 이 말씀은 꼭 해드리고 싶어요. 지프를 타지 않는 사람도, 그리고 최근에 지프를 이제, 이제 이용하는 사람들도, 그리고 옛날에 이용했던 사람들도, 그리고 저도 모두가 똑같이, 거짓말이 아니라 똑같이 하나로 얘기하는 건 사운드가 좋다예요. 네. 음악을 크게 틀고 드라이브를 가면 그렇게 신날 수가 없대요. 근데 저 또한 그래요. 제가 굉장히 힘든 시기가 있었는데 그때, 그때 저를 완전히 회복시켰던 게 서핑하고 강아지랑 랭글러였어요. 이제 on-road는 원체 도로가 편안해서 잘 편안하게 가는데 오프로드에서도 굉장히 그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밑으로 딱 눌러주는 뭐가 있어요. 이렇게 밑에 받치는, 받쳐주는 안정감이 있어서 우리도 되게 안전하, 안정감 있게 차를 타고 오프로드를 같이 이동합니다. 그래서 안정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거는 핸드폰 연결이 되게, 되게 쉽고 잘 돼요. 그 뭐라 해야지, 유커넥트라고 하는데 그게 굉장히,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연결이 굉장히 잘 됩니다. 원래 보통 자동차 보면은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수납 공간이 돼 있는데 지프는 메쉬로 돼 있어서 적재할 수 있는 용량이 더 많이 늘어나서 더 좋고요. 뒤에 이 열을 평탄화 시켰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매트를 깔고 이렇게 편하게 좀 갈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서 반려동물이 뒤에서 이제 누워서 자기도 하고 이제 좀 쉬기도 하고 하는데, 실제로 저도 막 이렇게 멀리 갈 때 피곤하면은 졸음 쉼터나 휴게소 같은 데 가서 뒤에서 자요. 반려동물이랑 같이 자다 깨서 또 가고. 이 자동차에 대한 만족감이라는 걸 사실 저는 잘 몰랐었는데, 이런 게 내가 내 차를 좋아한다는 그 만족감인가 싶을 정도로 너무 좋아하고, 괜히, 괜히 지프를 좋아하는 사람이 지프를 계속 좋아하는 그, 그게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왜 그런지 알겠더라고요. 한번 지프를 탄 사람은 계속 지프를 탄대요.
모두가 열망하는 삶, 랭글러로 답하라.
안녕하세요. 이혜영입니다. <laughs> 오늘 제가 가장 사랑하고 또 자부하는 브랜드이자 또 제가 진짜 실제로 몇 년째 타고 있는 지프 이야기를 시작해 보려고 해요. 너무 많은 매력 포인트가 있지만 그중에서도 제가 가장 사랑하는 이 패션, 패션과 함께 지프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죠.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seven slot 그릴이 지프의 매력을 더하는 것 같아요. 거기다가 뒤쪽으로 와보시면 아주 귀여운 엘이디 램프가 있어요. 뒤에서 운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부러워하시는 귀여운 램프가 달려있습니다. 아, 저는 레드 컬러를 선택했지만 열한 가지의 비비드한 컬러가 있어서 고르는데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질릴 것 같은 생각이 들잖아요. 빨간색이라서. 근데 아, 어떻게 이렇게 안 질리는지 이유를 모를 정도로 안 질려요. 정말 매력적인 컬러입니다. 자, 그럼 다른 장소로 넘어가 보실까요? 반전의 매력? <laughs> 밖에 모양은 좀 투박하기도 하고 굉장히 클래식한 느낌인데요. 막상 안에 타면 귀여운 송풍기, 부드러운 가죽 시트, 가죽의 스티치 이거 굉장히 안 보이는 것 같지만 은근히 보이거든요. 이런 거가 바로 꽂히죠. 또 그리고 이 안에 같이 빨간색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젊은 느낌이 또 들어요. 아, 그리고 생각보다 굉장히 조용하죠? noise cancelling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아주 조용하고 은은합니다. 음, 날씨가 좋은 날은 일 년에 몇 번씩 꼭 열어요. 날씨가 좋을 때는 한번 열어서 팍 달려주면 기분이 아주 상쾌하고 어, 랭글러의 진짜 멋진 맛을 느낄 수 있죠. 자, top 한번 열어볼까요? 운전하면서도 그냥 손가락만 대면 이렇게 열려요. 이렇게 날씨 좋은 날은 열어야지. 우후! 음, 자유로 트레이닝복에다가 슬리퍼 질질 끌고 딱 타도 얘가 받아주는 느낌? 나를 쿨하게 다시 만들어주는 느낌? 그리고 너무 갇혀 입었는데 랭글러랑 맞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너무 또 갇혀 입었는데 그 안에서 또 나오면 스웩한 느낌? <laughs> 이런 식으로 모든 나의 어떤 룩이나 나의 기분을 더 멋지게 나를 만들어주는 이상한 차인 것 같아요. 천오백만 프로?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어떤 모양으로 차에서 내려도 다 받아주는 느낌? 그런 느낌 때문에 가장 많이 타는 차가 되기 때문에 만족도가 그만큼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모두가 열망하는 삶, 랭글러로 답하라.